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부터 전국 투어 60일 대장정 각오를 다지는 마음으로 손상윤 회장과 손상대 회장님의 삭발식이 있습니다. 두 형제분이 지금 삭발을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존재하네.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준 자유 대한의 용사들이여, 거친 풍랑 속에 갇혀도 내 가정을 지킬 수 있게 신이여 도우소서. 길을 잃고 헤매이던 청년이 보이고 서로 손을 맞잡고 위로해. 기다렸던 우리들의 소망은 이뤄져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 없네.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준 자유 대한의 용사들이여, 거친 풍랑 속에 갇혀도 내 가정을 지킬 수 있게 신이여 도우소서. 신이여 구하소서.
내 가슴 속에 울리지 않고 맺혀있는 하나의 소원이 있다면 우리도 어떻게 하든지 남과 같이 잘 살아봐야 되겠다 하는 이러한 염원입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준 자유 대한의 용사들이여, 거친 풍랑 속에 갇혀도 내 가정을 지킬 수 있게 신이여 도우소서. 피로 물든 이곳에 우리들은 없었네. 전쟁으로 쓰여진 역사를 잊을 수 없네. 목숨으로 지켜준 당신의 헌신 때문에 그대 잠든 이곳에 서서 우리가 존재하네.
대한민국을 지켜준 자유대한의 용사들이여, 거친 고난 속에 갇혀도 내 가정을 지킬 수 있게 신이여 부으소서. 헤매이던 청년이 보이고 성수를 맞아 보이고 기다렸던 우리들의 소망을 이뤄줘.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 없네.
우리의 자유를 회복할 것이 이때 우리 손에 달렸으니 분투하라, 싸워라.
대한민국을 지켜준 자유대한의 용사들이여, 거친 고난 속에 갇혀도 내 가정을 지킬 수 있게 신이여 부으소서. 대한민국을 지켜준 자유대한의 용사들이여, 거친 고난 속에 갇혀도 내 가정을 지킬 수 있게 신이여 부으소서. 신이여 구하소서.
지금 손상윤, 손상대 형제분이 머리를 깎는 이유는 60일간 전국을 돌면서 전국 곳곳을
네, 삭발식이 진행되는 동안 결연한 각오가
내 가슴 속에
다니면서 집회를
여러분들께도 전해드리길 바랍니다.
밀리지 않고 맺혀있는 하나의
하기 전에 각오를 다지는 마음으로 지금 삭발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소원이 있다면 우리도 어떻게 하든지 남과 같이 잘 살아봐야 되겠다 하는 이러한 염원입니다.
자유대한민국을 지켜준 자유대한의 용사들이여, 거친 고난 속에 갇혀도 내 가정을 지킬 수 있게 신이여 부으소서. 피로 물든 이곳에 우리들은 없었네. 전열로 쓰여진 역사를 잊을 수 없네. 목숨으로 지켜준 당신의 헌신 때문에 그대 잠든 이곳에 서서 우리가 존재하네.
자유 대한민국 수호라는 문구가 적힌 머리띠를 머리에 두르고 있는 손상대 회장님이십니다.
속에 갇혀도 내 가정을 지킬 수 있게 신이여 도우소서. 해를 청년이 모이고 서로 손을 맞잡고 이루어해. 기다렸던 우리들의 소망을 이뤄줘. 거짓은 귀신을 이길 수 없네.
우리의 자유를 회복할 것이 이제 우리 손에 달렸으니 분투하라, 나와라.
대한민국을 지켜준 자유대한의 용사들이여, 거친 혼란 속에 갇혀도 내 가정을 지킬 수 있게 신이여 도우소서. 대한민국을 지켜준
네, 삭발식을 모두 마쳤습니다. 다시 한번 두 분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두 형제분이 굳은 각오를 다지는 악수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자유대한민국 수호라는 문구가 적힌 머리띠를 또 손상윤 회장도 뉴스타운 회장도 둘렀습니다. 두 형제의 포옹입니다.
오늘 결연한 각오로 이렇게 삭발식을 마쳤는데요. 이 각오가 여러분들께도 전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회가 새로우실 것 같은데 한번 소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시골에서 중학교 다닐 때 이렇게 홀라당 한번 깎아보고, 제가 원래 55세인데 일생에 이런 일이 있을까 싶었습니다. 그만큼 나라가 지금 극박합니다. 일반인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오랫동안 국가안보를 위해서 일해온 저희들 눈에는 진짜 28분 전입니다. 15분 전입니다.
지소미아가 파기됐기 때문에 북한에서 핵미사일을 쓰거나 대량 살상무기 탄두를, 핵탄 탄두를 안착한 탄도미사일이 북한에서 발사가 되면 5분, 10분, 15분 이내 대피하지 못하면 모두 죽습니다, 여러분. 이만큼 대한민국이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비록 작은 인원으로 이 출정식을 하지만 저희가 오늘부터 시작해서 내일 부산, 마산, 창원 전국을 다 돌아서 10월 9일 날 이 광화문에 다시 올 때는 모든 국민이 깨어나서 이 광화문 서울 한복판에 100만, 200만이 모여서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는 그 영광스러운 날을 만들어낼 것을 여러분에게 약속합니다, 여러분. 자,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반드시 자유 대한민국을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정신과 박정희 대통령의 산업화 근대화 정신을 이어받아서 미래 우리 후손들, 우리 아이들에게 영광스러운 나라를 물려줄 것을 여러분들한테 약속드리며 이 한 목숨 다하도록 이 나라를 위해서 끝까지 싸울 것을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동생보다는 먼저 머리가 길었을 텐데 머리를 깎고 있는 그 순간 별 생각이 다 듭니다마는 저를 동생을 바라보고 있는 여러분의 눈에서 그 흘린 눈물을 보면서 우리보다는 망가져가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울어주십시오. 이제는 눈물도 아껴야 됩니다. 아직도 무지한 국민이 많아서 대한민국이 어디까지 왔는지 어떻게 망가져가고 있는지 아무 관심 없이 살아가는 이 대한민국의 10대, 20대, 30대 이 사람들에게 더 이상 이 아픈 치욕스러운 역사는 물려줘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내 자식 같은, 내 조카 같은, 내 손자 같은 이런 아이들에게 보다 아름다운 대한민국, 아까 말씀드리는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이 일궈놓으신 진짜 세계 5위의 대한민국을 물려주기 위해서는 이 시간 문재인 정권을 끝장내지 않고는 도저히 불가능하다. 이제는 더 이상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살아가는 자존심까지도 망가졌습니다. 나라를 빼앗기고 난 뒤에 그 나라를 찾겠다고 목숨 바쳐서 다니는 독립투사가 되기 전에, 망하기 전에 나라를 건져냅시다, 여러분!
네, 오늘.